먼저 감자를 갈아주세요. 다 갈아지면요, 감자에서 나온 전분이 가라앉아 있어요. 그러면 그 전분을 따라서 이 감자 살에 넣고 옹심이 반죽을 하는 거예요. 아까 나왔던 감자 전분에 이렇게 개어줍니다. 손으로 이렇게 뭉쳐서 동글동글동글동글 뭉쳐주세요. 자, 여기 끓는 데 넣어주세요. 옹심이가 어느 정도 익으면 채소를 넣으면 돼요. 자, 그리고 간은 간장 조금만, 그리고 깔끔하게 소금 정도로 간을 맞추고 있어요. 요게 이제 호박까지 어느 정도 익으면 들깨가루 넣고는 오래 끓이지 않는 게 좋아요.